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러시아 핵 관련 해가지고 바로 상한가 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게요. 7가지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데 뜨기 전에 주목하셔야 돼요. 첫 번째가 대정화금, 두 번째가 광동제약, 세 번째가 일양약품, 네 번째가 현대약품, 다섯 번째 한국파마, 여섯 번째 신일제약, 일곱 번째 보령입니다. 7가지가 핵 관련주인데 왜 핵 관련주에 대해서 알려주냐면 방사능 물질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요소가 요오드입니다. 요오드. 방사능에 대한 피폭을 치료할 수 있는 게 요오드 물질밖에 없기 때문에 요오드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대정화금, 광동제약, 일양약품, 현대약품, 한국파마, 신일제약, 그리고 보령까지가 이 요오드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섭렵하시라고 저희 주식투자마을에서 미리 알려드리고요. 지금 일단은 또다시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대한 이 우려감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초창기부터 미국에게 전술 탄도미사일인 에이태큼스를 지원해달라고 미국에게 계속해서 해왔지만 거절을 했었습니다. 누가 거절을 했냐면 조 바이든이 거절을 계속해서 했었어요. 왜냐면은 지원하는 순간 이게 3차 세계대전급으로 번질까봐 지원을 중단을 했었던 거였는데, 그렇게 거절하던 에이테크스를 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에게 지원을 승인을 해버리죠. 그래서 이 탄도미사일, 전술 탄도미사일 에이테크스가 이게 우크라이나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 바이든이 노망이 난 건지 아니면 정말 전쟁광이라고 해서 이제 미쳐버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 임기 1개월 남기고 이게 무슨 개똥 같은 경우인지 모르겠어요. 이 때문에 아주 전 세계가 또다시 이 3차 세계대전의 공포 분위기로 지금 현재 몰아세우고 있죠. 이래서 노망난 할아버지에겐 약도 없습니다. 이게 운전대 잡은 사람이 70대, 80대에 넘어선 노인이면 차 사고도 엄청 크게 나죠, 여러분들. 저는 같은 이치라고 봐요. 지금 트럼프가 46대 대통령으로 당선돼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선언을 딱 해버리니까 이 조 바이든이 급한 것 같습니다. 이대로 종전이 되면 자신은 4년간 의미 없는 전쟁만 이끌어낸 미치광이로 기억이 될 뿐이고, 트럼프는 세계 평화를 한순간에 만들어낸 기적 같은 사람으로 각인이 될 거니까 이게 아무래도 조금은 그러한 분위기를 좀 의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유종의 미는 없고 한번 다 죽어봐라 해가지고 아마 작사를 내놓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신 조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제 임기 때 기억할 수 있는 게 고물가, 고금리, 그리고 미친 전쟁만 물자만 계속해서 지원했던, 그리고 그런 전쟁만 부추긴 꼴만 돼버리니까 이제는 막 가자는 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도 웃긴 게 뭐냐면 이 계속해서 거절해주고 안 사줬던 장난감을 쥐어주니까 장난감을 쥐어진 어린애 마냥 이때다 싶어서 전 세계 여러 가지에 대한 후폭풍 앞뒤 안 재고 러시아 본토를 그냥 바로 미국 무기 에이테큼스로 공격을 가해버리죠. 이에 따라서 러시아가 이 핵 독트린 개정이라고 하는 이 핵을 어떤 조건에서 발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사항들이 써져 있는 그런 독트린 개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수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서방과 유럽 전체의 핵 전쟁의 두려움을 이제 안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를 저는 생각해 볼 때는 러시아를 건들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이 핵이 얼마만큼 강하냐면요. 일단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경제 규모 차이도 엄청나요, 여러분들. 러시아라든지 우크라이나의 경제 규모가요, 여러분들. 지도로만 봐도 러시아의 제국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러시아 제국이 이만한 땅덩어리죠. 그러니까 중국도 한 땅덩어리 하는데 그거의 한 3배가량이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근데 우크라이나 보면 지도상에 코딱지만큼이에요. 보일까 안 보일까 모를 정도로 우크라이나가 되게 작은데, 이 전쟁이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이거 하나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여기. 이거 보이세요? 여기? 이게 크림반도라고 하는 건데, 이게 러시아가 이게 옛날에서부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러시아 제국이 5세기경, 6세기경에 만들어졌죠. 근데 우크라이나가 독립한 날짜는 끽해봐야 1960 몇 년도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 크림반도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디 나라에 국한되냐면, 저는 이 크림반도는 무조건적으로 러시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러시아가 역사적으로 보나 과거로나 보나 크림반도는 우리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를 강제적으로 자기가 가져갔다가 우크라이나 쪽에서 말도 안 된다, 이거를 가져가면 어떡하냐, 막 이렇게 해서 시작된 게 지금 현재 러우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어떻게 됐냐, 가져왔어요. 러시아 점령지 크림반도. 그래서 4년간의 우크라이나가 이 러시아에 대한 이 크림반도를 가져갔나, 이거를 다시 영토를 점령을 했나, 무조건적으로 실패한 싸움이에요, 여러분들. 한 번도 크림반도를 빼앗기지 않았어요, 러시아는.
근데 우크라이나를 계속해서 원조하고 지원해주는 것 자체가 너무 어불성설입니다. 그래서 4년간의 어떠한 성과도 없고 영토를 어떤 거를 되찾는 것도 없고 끽해봤자 여기 하나 되찾은 거예요. 4년 동안에 이거 하나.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거 보았어요, 여러분들? 러시아 영토 쿠르스크라고 하는 이곳 4년 동안, 여러분들 4년 동안 이 정도밖에 못 갖고 왔으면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2년인가요? 4년이 아니라 수정하겠습니다. 2년인가 3년인가 아마 그럴 텐데 우크라이나 점령지가 이거 하나밖에 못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2, 3년 동안 이거 하나 되찾으려고 수천 명이 죽어나가고 수만 명이 죽어나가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들, 이 만약에 키이우에 이 러시아의 핵탄두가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그냥 끝난다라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게 러시아 영토 쳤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키이우라는 이 곳이, 키이우라고 하는 이 곳이 지구상에서 아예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니 여러분들 한번 보고 올게요. 경제 규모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10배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크라이나는 애당초부터 서방이라든지 유럽의 지원 없이는 그냥 죽은 목숨입니다. 젤렌스키가 영웅놀이를 그만해야 되는 것도, 자국민을 생각해야 되는 것도 이러한 경우고요. 핵무기 보유한 나라 중에 1위가 러시아예요. 러시아는 6,000개의 핵탄두를 소유하고 있고요. 그중 차르봄바라고 하는 이름도 엄청나요. 일명 황제폭탄입니다, 여러분들. 황제폭탄. 이 황제같이 생겼어요, 진짜. 작살나게 생겼죠. 황제폭탄이라고 하는 수소폭탄으로 일명 이거는 1961년도에 50메가톤급의 핵 능력을 입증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당시에 촬영한 이 핵 촬영한 그 사진인데 버섯구름 보세요, 여러분들. 이 미쳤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순식간에 녹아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 미국에서 실험한 가장 큰 실험, 핵실험이 이 브라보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브라보 시험이라는데 차르봄바는 어떻죠, 여러분? 이 러시아가 갖고 있는 차르봄바의 이 핵 능력은, 수소폭탄은 미국의 몇천 배입니다, 여러분들. 뭐 히로시마 원전 폭탄급이 아니라 그거에 한 몇백, 몇천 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상공에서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르봄바 터트리고 나서 상공에서 촬영한 그 버섯구름, 핵구름을 보면은 거의 우주와 맞닿을 정도입니다. 근데 이게 아주 조금만 넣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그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여진이라든지, 아니, 뭐랄까요. 그 방사능 물진으로 인한 여러 가지에 대한 피해들, 그리고 낙진, 여진이 아니라 낙진이라고 하는 방사능 낙진들이 몇백 킬로미터까지 영향을 줄 걸 계산을 하고 줄인 정도가 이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더 넣어서 터트렸으면 엄청났겠죠? 근데 이거 터트리고 나서 그 방사능이라는 그 지진파라고 하는 열복사 있잖아요. 그게 지구를 몇 바퀴를 돌았대요. 그리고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 핀란드의 유리창이 깨지고 아예 반대편에 있는 캐나다의 유리창이 깨질 정도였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핵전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단순하게 뭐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뭐 아니면 이게 뭐 핵전쟁이다, 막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미친 할아버지와 미친 손자라고 볼 수 있는 이 둘 관계를 빨리 이 국제사회가 뭐 하나 모르겠어요. 유엔이라고 하는 유럽 연합이든 유엔이라고 하는 안보리 소집 단체에서도 빨리 평화를 해야 되는데, 평화를 외쳐야 되는데 절대 평화를 안 외치고 있는 것도 웃기고요. 세상이 좀 미쳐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요새는 이 언론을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3사 보세요. 뭐 S사, M사, K사 누구를 예측을 했냐면 해리스가 이길 거다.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뭐 해리스가 이길 수밖에 없고 뭐 해리스의 승률은 몇 프로고 다 해리스만 똥꼬만 빨아댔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 계속해서 트럼프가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언론사를 믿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도 언론사 애들도 끽해봐야 갖고 오는 거라고 미국의 여러 가지 유명 매체들 거 그냥 복사 붙여놓고 하는 정도고, 직접적으로 자기네들이 뭐 가서 인터뷰를 따겠어요? 뭐를 하겠어요? 조사를 하겠어요? 뭐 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믿을 건 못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를 잘 파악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요새 이 세상이 좀 미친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전 개인적으로 SNS를 안 합니다. 소셜 네트워크를 안 한 이유가 요새 댓글 상태를 보면 이 능지 상태들이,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서도 댓글 상태 보면은 막 그 능지의 수준이 아예 한참 결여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예 SNS 소셜 네트워크 자체를 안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 대한 가치관들도 요새는 너무 퇴색되고 폐색적이게 변하고, 특히 한국에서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싸잡아서 까잖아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여의치 않고 개념치 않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댓글로만 싸잡아서 까대는 이러한 양상들도 좀 퇴색적인 분위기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언론을 믿으면 안 됩니다. 언론을 믿지 말고 최대한 내가 비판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거를 좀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무튼 간에 지금 현재에 대한 부분들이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차르봄바가 키이우의 핵폭탄으로 떠지면 그 키이우 수도가 인구 90%가 그냥 그 자리에서 없어져요. 그리고 그 전방 100km, 300km까지는 방사능 낙진이라든지 열복사, 그걸로 인한 피폭으로 다 죽거나 방사능 비가 내려가지고 다들 피폭당해서 죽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게 엄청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는 이 전쟁에 일어나면 안 되고, 이 미친놈들이 있잖아요. 미친놈들을 이거를 자꾸 껴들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윤석열 대통령도 함부로 우크라이나에게 군수자원 물자를 지원을 해주면 안 됩니다. 이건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에 절대로 껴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에 껴들면 진짜 지읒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푸틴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를 향해서 말을 한 게 우크라이나에 군수 지원하면 너희들도 핵 폭탄 대상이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대한민국도 우크라이나에 물품 자금 조달하면 핵폭탄 타겟 대상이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괜히 우리가 왜 어설프게 껴드냐고요. 뭐 러시아에 북한이 지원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로 가지고 우리 전 국민의 목숨을 걸 수는 없죠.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에 옛날에 6.25 전쟁 때 구소련이라고 하는 스탈린 당시에서도 북한을 지원을 해줬던 그런 기록이 있다 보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서도 북한한테 자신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어떠한 근거가 있죠. 명백한. 그러한 주고받고 take give를 하고 있는데 거기다 우리나라가 굳이 김정은도 우리한테 전쟁하고 싶지 않다라고 딱 선 그어놓은 이런 평화통일 상태에서 굳이 우리나라가 어수룩하게 미국 눈치 봐서 우크라이나 도와줬다가 괜히 핵 타겟팅 당하지 말고 이럴 때는 그냥 평화를 추구를 해야 됩니다. 평화, 무조건 평화로 가야 된다. 싸우지 마라. 아, 싸우지 마라. 왜 싸우냐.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러시아도 중국도 북한도 미국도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뭐하러 싸우냐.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비트코인 샀니? 뭐 주식 샀니? 평화롭게 살자. 이렇게 가는 거지. 굳이 싸우면 안 된다라는 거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가끔 이제 막 이거를 막 아직까지도 우크라이나를 막 영웅놀이하는 젤렌스키에 빠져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제가 그거를 깨드릴게요. 일단은 부정부패 사례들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돈 벌게 해주는 거냐면 우크라이나의 부정부패 사례들은 국방부 차관이 2,500만 달러를 횡령을 했던 게 국가수사국에서 걸렸고요. 방탄복 공급을 위해서 한화로 약 318억 원을 횡령을 했습니다. 미콜라 솔스키 우크라이나 농업정책부 장관은요, 약 한화로 100억 9천만 원 상당의 국유지를 불법 취득한 혐의로 기소가 되었고요. 보석금은 25억을 내고 석방됐고요. 세 번째로는 전쟁 중에 군사조달과 관련된 일련의 부패 스캔들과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감사를 실시를 했더니 약 한화로 3,352억 원에 달하는 위반 사항을 확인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우크라이나 지역사회 영토 및 인프라개발부 차관 바실리 로진스키는 40만 달러를 받은 혐의로 구금이 됐고요. 다섯 번째는 서방이 보낸 자금으로 국내 외 부동산 구입을 하고 우크라이나 의회 농업 및 토지정책위원회 부회장 파벨 칼리모는 키이우 중심부에 있는 키이우, 그 우크라이나 수도 중심부에 있는 호화스러운 부동산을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인수해서 이 산 금액만 해도 몇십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섯 번째, 에프게니 보리소프는 스페인에 400만 유로 이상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을 구입을 했고요. 우크라이나 국방부 조달과 관련된 부패 스캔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했는데 그 중에서 고위 지도자들은 식량, 유니폼, 연료 및 기타 재산을 구매로 돈을 벌고 있고요. 군인을 위한 식품 구매 가격이 계속해서 부풀러서 자신들이 암시장에서 계속해서 내다 파는 거를 계속 걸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크라이나 군대의 가장 심각한 부패 문제 중 하나는 거의 모든 수준에서 연료를 절도하는 것이고, 이 군인에 따르면 매달 엄청난 양의 연료가 우크라이나 군에서 도난당하는데 이는 전투작전을 위해서 상각되고 이 저장된 연료는 지휘관 급여에 대한 일종의 보너스로 간주되면서 이게 엄청나게 뒤로 빼돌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덟 번째가 리비우 사업가 이고르 그린케피치는 군대에 필요에 할당된 부서 자금을 대규모로 절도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그 금액이 503억 원 다량의 금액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가 여러분들 이제 우크라이나 보안국은 포탄 구매를 위해 15억 흐리우냐 약 503억 원을 훔치려고 혐의를 받고 있던 국방부 주요 부서 중 한 곳의 책임자를 구금을 했고요. 이게 다 여러분들 다 사례가 뭡니까 여러분들? 다 전쟁을 빌미로 군 지휘관들이 다 뒤로 챙기고 있는 거를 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정치인 세르게이 가이다이가 우크라이나 관리들은 러시아와의 갈등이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예산을 더 심하게 훔치기 시작했다. 자원이 거의 없는 비효율적인 국가는 특히 서방의 도움 없이는 승리할 가능성이 없다. 키이우는 현재 우크라이나의 부패라는 전선에서 싸우고 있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얘가 뭘 위해서 싸웠냐고요, 여러분들. 이게 뭐 크림반도 하나 뺏겠다고 싸웠던 전쟁이 2, 3년간 걸쳐서 아무런 진전이 없으면 뚝배기가 제정신인 사람이라면, 아까도 말했잖아요. 저는 SNS라든지 이런 걸 잘 안 해요. 왜냐면 능지 수준이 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전쟁이 뭘 위한 전쟁이냐? 크림반도를 위한 전쟁이었냐? 그럼 2, 3년간의 진척이 있었는가? 없었다. 그럼 왜 자꾸 군수물품이라든지 자금을 지원해달라고 하는가? 전쟁에 대한 가능성, 이길 수 있는 승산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 이거를 또 어떤 능지 없는 사람들을 대한민국, 북한과 비교를 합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에 비교할 수 있는 거리는 안 되고요. 크림반도는 애당초부터 러시아 제국이 들어서기 전부터 계속해서 러시아 제국 거였기 때문에 독립된 국가 우크라이나는 1960년도 때부터 독립을 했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에도 크림반도는 러시아 국가에 속한다라고 좀 봅니다. 어차피 우크라이나도 옛날에 러시아 제국 동슬라이브 그 계열의 하나였잖아요. 같은 종족이었고 거기에서 끽해서 겨우 독립국가 실현한 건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친 짓거리는 무엇을 위해 하나, 일단 다른 소리는 안 하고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젤렌스키는 자신의 독재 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이 같은 일을 꾸미는 거라고 보면 돼요. 우크라이나 대선 결국 불발되었죠. 젤렌스키가 지지율 떨어지자 연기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이 미친 짓거리 하는 거는 자신의 정권이 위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다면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우크라이나 안에서에 대한 지지율은 엄청나게 낮습니다, 여러분들. 지지율이 엄청 낮기 때문에 이러한 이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어차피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에서 설 자리가 없게 되기 때문에 전쟁을 장기화시켜서 자신의 정권을 오랫동안 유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이스라엘의 네타냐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에 무의미한 건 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핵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이슈가 나타나면 그거에 대한 관련주들은 이 7가지만 주목하시면 됩니다. 대정화금, 광동제약, 일양약품, 현대약품, 한국파마, 신일제약, 보령. 이렇게까지가 요오드 관련, 방사능 치료 관련 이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거나 미국 주식 종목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저에게 리딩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